안녕하세요. 윤주열입니다.
안 나와요. <laughs>
나옵니까?
안 나와요?
나온대잖아요.
안 나오는데? 그냥 생목소리 하세요.
이 앞에 앉아 계신 저 박창수 우리 명예회장님께서 한 10여 년 전에 우리도 합창반 만들어서 우리 동문들 시집장가 갈 때 축가를 불러주면 얼마나 그림이 좋겠습니까? 해가지고 시작된 우리 합창단이 시작할 때 그 모습들이 아직도 눈에 선하거든요. 근데 벌써 10년이 되었답니다. 식구들이 이렇게 늘었어요. 처음에 대여섯 명이 시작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합창이라는 작업이 물론 개개인의 그 가창 실력도 중요합니다만 이 많은 인원이 얼마나 자주 모여가지고 연습을 하였느냐 하는데 성패가 있고 실제로 연습을 해보니까 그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지만 이 많은 인원이 일주일에 한 번씩 정해진 시간에 모인다는 것 자체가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1년 동안 우리 그 단원들이 진짜 개인적인 대소사 희생하면서까지 매주 화요일이면 연습실에 모여서 정말 피나는 연습을 하였습니다. 어떤 우리 단원들께도 그동안의 노고에 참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가 기본도 안 되고 시작을 했는데 기본도 안 되는 단원들을 데리고 이 정도까지 할 수 있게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앞에서 이끌어준 경애하는 우리 지도자 이광미 지휘자께 참 경의를 표합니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나가셨어요? 그리고 객원 반주자지만 이제는 저희와 한 식구가 되어준 반주자 백수인 님께도 우리 감사의 박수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그 팜플렛에 보셨듯이 저희가 지금까지 축가를 한 20회 가까이 했더라고요. 근데 우리 저 늘푸른 합창단 그 축가를 듣고 시집장가간 그 신랑 신부는 아주 잘 살고 있답니다, 지금. 아직까지 이혼했다는 얘기는 아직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자꾸 까먹어요. 근데 이 정도까지 한 10년 걸려가지고 연습을 해놨는데 요즘 저 젊은이들 시집장가를 안 갑니다. 나라 경제가 어려워져가지고. 그래서 하루빨리 좀 정치하시는 분들이 잘 하셔가지고 경제도 좋아지고 우리 먹고 살기도 좋아지고 또 우리 젊은이들 좋은 직장 취직하고 또 장가도 빨리빨리 가서 우리 늘 푸른 합창단에 그 축가 신청도 쇄도하는 그런 살기 좋은 나라가 빨리 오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올해도 한 이틀밖에 안 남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새해에는 건강하시고 각 가정에 아주 희망찬 그런 새해 맞이하시기를 바라면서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앵콜곡을 준비했는데 저희 늘 푸른 합창단의 창단 의미도 되새길 겸 저희가 축가로 가장 많이 불렀던 곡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 팜플렛에 가사도 적어 놓았으니까요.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 같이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수 형님, 일단 선배가 까래서 까긴 깠는데 까는데 한 10년 걸렸습니다. 까긴 깠으니까 앵콜곡 끝나면은 평가 한 말씀 해주셔야죠. 예, 한 말씀 듣는 기회를 기다리겠습니다. 준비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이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던 곡이고 또 우리 축가에서 많이 했던 곡인데 저희한테는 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곡을 선택을 했어요. 원래는 딴 곡을 좀 연습을 했었는데 어떤 의미를 찾다 보니까 우리가 18회를 축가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일 많이 했었고 가장 애정이 가는 곡이기 때문에 많이 들으셨지만 그래도 같이 한번 부르면서 저에게 그런 마음을 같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어깨 위에 놓인 짐이 너무 힘에 겨워서 길을 걷다 멈춰진 그 길가에서 마냥 울고 싶어질 때 아주 작고 약한 힘이지만 나의 손을 잡아요. 따뜻함을 느끼게 할 수 있도록 어루만져 줄게요. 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워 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때론 내가 혼자 꿈이라고 느낀 적이 있었죠. 생각하면 그 어느 순간에서도 하늘 많은 가치죠. 아주 작고 약한 힘이라도 내겐 큰 힘 되지요. 내가 울 때 그대 따뜻한 위로가 필요했던 것처럼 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워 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앞서가는 사람들과 뒤에서 오는 사람들 모두 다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필요한 거죠. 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우 인생의 무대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